안녕하세요, 모터이슈 조건입니다. 오늘은 HJC의 새로운 플래그십 레이스 헬멧 알파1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HJC가 올해 초에 신제품인 알파1을 선보였죠. 저는 작년에 에이크마에 가서 이 알파1을 살펴보기도 했고 굉장히 관심이 많이 생겼는데, 올해 초에 알파1이 출시한 다음에 또 HJC 코리아에서 감사하게도 이 레드불 그래픽 제품을 한 개 지원을 해주셔서 제가 올해 여러 가지 바이크들 시승하면서 알파1 착용하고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HJC가 새로운 알파1 헬멧을 개발하게 된 배경과 또 이 알파1을 제가 착용하면서 느꼈던 것들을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JC가 이전에는 이제 플래그십 레이스 헬멧으로 알파 11을 갖고 있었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선보인 제품이 바로 이 알파1입니다. HJC는 알파 11이랑 또 알파 1이랑은 또 확연히 차이를 주기 위해서 많이 노력했다고 하던데요. 알파 1을 개발을 할 때 그 목적 자체가 그냥 이전까지는 HJC 헬멧들이 뭔가 가성비가 좋고 그런 쪽에서 뭔가 성과를 이루어냈고 그것을 목표로 했다면, 이번에 알파 1은 정말 다른 세계적인 브랜드의 헬멧들과 비교하더라도 품질이나 성능이 뒤처지지 않는 그런 헬멧을 만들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개발 단계에서부터 알파 1을 개발하기 위해서 모토GP 선수들한테 이제 프로토타입을 씌워주면서 피드백을 많이 받았고, 알파 1을 개발할 때 그 피드백들을 많이 적용을 했다고 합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알파 1은 FIM 레이스 homologation 헬멧이라고 지금 이 앞에 쉴드에 적혀 있죠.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이미 알고 계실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미국의 DOT, 유럽의 ECE 등이 있고, 우리나라는 KC 인증이 있고요. 샤프 인증이나 스넬 인증까지는 여러분들이 아마 들어보셨거나 이미 잘 알고 계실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 인증들이 얼마나 뭐가 더 안전성이 뛰어나냐, 뭐가 더 인증이 좋은 거냐 이런 얘기는 사실 오늘 하지는 않고 이 FIM homologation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JC 지금 알파1은 FIM에서 기준을 정한 헬멧의 규격에 맞게 이제 제작이 된 헬멧이라는 뜻인데요. FIM은 세계 국제 모터사이클 연맹이죠. 그리고 FIM이 공인하는 레이스 대회가 이제 모토GP랑 WSBK 같은 레이스 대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대회들을 이제 진행을 하면서 그 규정에, 레이스 규정에 헬멧 규정도 있어요. 그래서 그 전까지는 사실 제가 알기로는 스넬 인증 최신 규격을 따라야 된다라는 그런 인증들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FIM에서는 이제 새로운 규정을 스스로 만들기를 원했던 거죠. 이 FIM 헬멧을 인증받기 위해서 이제 헬멧 제조사들이 FIM에게 내게 되는 뭐 비용 뭐 그런 것들이 있겠지만 그런 것까지도 생략하도록 하고, 아무튼 FIM에서 인증한 헬멧이다. 그러니까 지금 알파1은 이 양산형 제품들이 FIM 규정에 충족하는 안전성을 갖추고 있다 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어쨌거나 국내에서 판매되는 헬멧들에서 가장 중요한 건 결국 KC 인증인데요. 알파1은 당연히 KC 인증을 받은 안전한 헬멧이라는 것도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또 HJC가 우리나라 브랜드라는 것은 많이 알고들 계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알파1은 여전히 국내에서 생산하는 국내 생산 제품이라는 것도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HJC가 이번에 알파1을 뭐 저한테 직접 관계자분들이 이야기해 주신 것도 있고, 또 알파1을 가지고 홍보하는 그런 컨텐츠들을 보면 두 가지를 강조를 하고 있어요. 좀 아까 말씀드린 이제 안전에 관한 것들이랑 기능성에 관한 것들인데요. 기능성에 관한 것들은 조금 이따가 제가 착용했던 그런 소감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말씀드리도록 하고, 그 전에 이제 이 레드불 그래픽을 양산형 제품으로 채택한 것을 굉장히 또 강조를 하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모토GP 선수들한테 그 프로토타입으로 씌운 것뿐만 아니라 HJC가 굉장히 오랫동안 모토GP 루키스컵에 지원을 했거든요. 그런데 그 모토GP 루키스컵 메인 스폰서가 또 레드불입니다. 그래서 레드불 루키스컵이라고 하는데, HJC가 이제 루키스컵에 선수들에게 헬멧을 계속 지원을 하고 스폰서를 하고 하면서 레드불과 좀 관계를 잘 맺어서 양산형 제품에 최초로 레드불 그래픽을 적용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어쨌거나 여러분들은 이 알파1의 착용감을 가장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저는 일을 하면서 이제 다양한 브랜드의 플래그십 레이스 헬멧을 착용을 해봤는데요. AGV 피스타 GP나 뭐 쇼웨이 엑스퍼틴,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도 3개째 구입해서 사용하고 있는 RI RX7X, 뭐 이 정도의 헬멧을 이제 가장 유명하고 품질이 좋은 이제 레이스 헬멧, 세계적인 헬멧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알파1이 그에 필적하는 성능을 갖추고 있다, 품질을 갖추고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 알파1을 제공받아서 사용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실제로 그렇게 느꼈는데요. 저는 좀 아까 말씀드렸지만 저는 정말 RI 헬멧을 좋아하고, 저는 RI RX7X를 개인적으로 3개를 구입해서 사용할 정도로 RX7을 굉장히 신뢰하고 좋아합니다. 그래서 사실 HJC가 작년에 그 에이크마 현장에서도 알파1을 선보였을 때 뭐 좋아봤자 얼마나 좋겠어 라는 생각으로 써봤는데 당시 현장에서 굉장히 놀랬거든요. 저는 가장 놀랐던 부분이 이제 착용했을 때의 밸런스, 무게중심 그런 것이었는데요. 저는 헬멧을 처음에 쓸 때 사실 모터사이클을 타면서 라이딩 하기 전에는 그것을 가장 중요하게 보거든요. 왜냐하면 다른 것들은 풍절음이라던가 시야 이런 부분들은 이제 진짜로 주행을 하면서 느낄 수 있는 부분들이지만, 헬멧을 정차한 상태에서 썼을 때 뭔가 좋다, 안정감이 느껴진다, 혹은 무겁지 않다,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잘 느낄 수 있는 것은 그 무게 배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알파1은 전후 좌우의 그런 양옆으로의 그런 밸런스가 굉장히 잘 잡혀 있는 느낌이었습니다. 저가형 헬멧들이나 품질이 떨어지는 헬멧들을 착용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헬멧이 잘못 만들면 약간 뒤쪽에 무게중심이 쏠리게 돼요. 그렇게 되면 뭔가 이렇게 목이 뒤로 꺾여지게 되고, 실제로 이런 헬멧들을 쓰고 주행을 하다 보면 굉장히 목에 부담이 많이 가게 되거든요. 많은 분들이 그래서 가벼운 헬멧을 찾으시지만 저는 사실 헬멧의 무게보다 헬멧의 무게의 배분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알파1은 일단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헬멧이 앞뒤로 긴 이런 형태로 되어 있죠. 그리고 지금 딱 헬멧을 보면 머리가 이 부분에 놓여진다고 생각했을 때 그냥 형태적으로만 봐도 헬멧이 뒤쪽의 부피가 더 큽니다. 그래서 무게 배분을 잘못하게 되면 이런 헬멧들은 더욱더 무게 중심이 뒤쪽으로 쏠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헬멧의 안정성 테스트를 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어쨌거나 이 상단의 관통 테스트를 많이 하기 때문에 뭐 측면이랑 이런 부분들도 다 이제 인증별로 다 다르겠지만 이 부분이 가장 단단해야 된다고 저는 알고 있어요. 이 헬멧이 잘못 만들게 되면 무게 배분이 이렇게 뒤쪽으로 쏠릴 수밖에 없는데 알파1은 그 부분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당시에 놀랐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알파1을 국내에 와서 이제 사용하기 전에 좀 보면서 놀라웠던 부분은 기어 같은 부분들의 조작감도 좋았고요. 또 개인적으로 좀 좋다고 생각했던 부분은 이 기어를 헬멧, 쉴드를 분리하는 것이 굉장히 간편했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쉴드 볼트에 있는 손잡이를 올리고 그냥 볼트를 풀듯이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면 이게 볼트가 이렇게 빠지거든요. 그래서 반대쪽도 똑같이 돌려서 볼트를 빼주고 그냥 쉴드를 분리하면 됩니다. 되게 간단하죠. 사실 쉴드 분리하는 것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간혹가다 헬멧들이 불편한 헬멧들이 있거든요. 어쨌거나 지금 알파1 네, 쉴드는 굉장히 직관적으로 누구나 편하게 분리하고 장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서 이런 부분들이 좋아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탈부착이 편하면 조금 걱정되는 게 있죠. 고속으로 달리다 보면 떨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생길 수도 있는데, 제가 알파1을 쓰고서 뭐 서킷에서 주행을 해보고 굉장히 고속으로 서킷에서 주행을 해봤는데 전혀 불안하거나 뭐 타고 나서 확인을 했을 때도 볼트가 돌아가거나 그런 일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안정성도 좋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는 알파1을 착용하고서 이제 주행을 하면서 가장 놀랐던 부분은 첫 번째는 시야였습니다. 이게 특히나 이런 레이스 헬멧들은 주행 포지션을 스포츠 바이크에서 잡게 되면 이렇게 앞으로 숙이게 되죠. 숙이게 되고 특히나 레이스 바이크들, 스포츠 바이크들을 타게 되면 상체를 더 숙이기 때문에 이렇게 고개를 들고서 보면 어떤 헬멧들은 이 시야가 아래쪽이나 옆은 넓지만 위쪽은 제한되어 있어서 굉장히 헬멧을 위로 올려서 써야 되거나 아니면은 고개를 더 많이 들어야 되는, 그래서 약간 목에 부담이 오거나 포지션이 불편해지는 경우들이 있는데, 알파1은 그냥 편하게 헬멧을 쓴 상태에서 포지션을 잡아도 상단의 시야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특히 이거는 용인 서킷을 탈 때 많이 느꼈는데, 용인 서킷이 고저차가 크고 짧은 구간에서 고저차가 심하게 많이 있다 보니까 시선을 처리하는 게 굉장히 중요했거든요, 타면서. 그런데 알파1은 시선 처리가 굉장히 편했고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주행을 하는데 굉장히 편안했고 그것이 알파1의 최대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이런 부분들, ventilation 부분들도 상단에 3개, 그리고 입에도 2단계로 해가지고 굉장히 구성이 잘 되어 있었고요. 또 ventilation을 열었을 때 통기, 환기 효과도 굉장히 느껴질 정도로 ventilation도 설계가 잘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주행풍, 그러니까 소리의 억제도 굉장히 잘 되어 있었는데, 사실 주행풍을 완벽히 막아주는 헬멧이 있다는 것은 저는 믿지 않고요. 헬멧은 어쨌거나 고속으로 주행을 하게 되면 또 라이딩 포지션이나 바이크에 따라서 주행풍이 생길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알파1은 이런 상단이나 하단, 턱이나 위에서 오는 주행풍 굉장히 잘 억제가 되어 있었습니다. 또 헬멧이 이렇게 장두형으로 길게 설정이 되어 있다 보니까 뒤쪽에서 바람이 뭐 소용돌이 치거나 그런 현상, 또 소리 이런 것들도 잘 들리지 않았습니다. 다만 아까 말씀드렸던 이 헬멧 기어가 있는 부분, 이 체결 부분이 있는 부분에서는 약간의 소음이 발생을 했는데 소음이 큰 정도도 아니고 그렇게 라이딩을 하면서 불편한 정도도 아니었습니다. 저는 또 헬멧을 쓸 때 항상 이 earplug를 착용을 하는데 earplug를 착용하고서 주행을 해보면 뭐 크게 거슬리지 않는 정도였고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다른 부분들에서 워낙 조용하다 보니까 이 귀 쪽의 소음이 오히려 좀 더 부각돼서 들렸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지금 액세서리로 이렇게 알파1은 구입을 하면 스포일러를 추가로 제공을 합니다. 지금 이 검은색 알파1도 이렇게 파우치에 따로 해가지고 패키지에 같이 동봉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들어있는데 안에 설명서도 있고 3M 테이프로 되어 있어서 간편하게 부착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게 주의하셔야 될 게, 저도 이제 설명서 안 보고 했다가 약간 위치를 잘못 붙여서 뭐 티는 안 나지만 전 개인적으로 약간 마음에 안 드는데, 이거 구입해서 장착하시는 분들은 꼭 설명서 읽어보고 장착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어쨌거나 이 레이스 스포일러를 장착을 하면 그 헬멧의 안정성이 더 좋아집니다. 제가 장착을 안 하고도 주행을 해봤고 장착을 하고서 주행을 해봤는데 확실히 장착했을 때 헬멧이 뒤쪽으로 더 길게 나오고, 특히나 이제 hump가 있는 레이스 슈트나 재킷을 입었을 때는 이 뒤쪽에 공간이 줄어들면서 바람이 뒤에 와류가 생기는 현상을 더 막아주기 때문에 고속 주행에서 더 안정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특히 서킷을 주행을 할 때 느꼈던 거는 200km 가까운 속도로 주행을 할 때도 헬멧이 흔들리지 않고 굉장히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어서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편안했다고 느꼈습니다. 또 HJC에서 강조한 게, 그전에는 알파 11 같은 경우에는 헬멧 쉴드를 올리는 부분이 가운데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주행을 하다 보면 쉴드를 주행을 하다 올리면 가운데 있으면 이렇게 시야를 제한하게 돼서 약간 이런 부분들도 더 디테일하게 보면 안정성이 떨어진다고도 볼 수 있는데, 이번에 알파 1은 왼쪽으로 쉴드 손잡이를 올렸고, 또 이 쉴드는 한번 내리고 잠금이 된 다음에 한 번 더 이 기어를 밀어서 이중으로 잠금을 해서 아예 고정을 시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잘 만들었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뭐 이런 D-ring도 굉장히 소재를 굉장히 잘 해놨어요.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또 예쁘게 이렇게 보입니다. 또 지금 그냥 봐서는 이런 내피 소재도 그냥 만졌을 때는 굉장히 부드럽고 쿠션감도 좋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저는 좀 아쉬운 게 이게 실제로 피부에 닿았을 때 전 또 피부가 약간 좀 안 좋은 편이어서 그런지 약간 이렇게 쓸리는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많이 사용하는 RI RX7X 같은 경우에는 그냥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냥 맨살에 써도 크게 이제 나쁜 느낌이 없거든요. 근데 알파1은 제가 그냥 맨살에 착용을 해 보니까 약간 까슬까슬 거리는 느낌이 있고, 특히나 땀이 났을 때 벗을 때 약간 조금 더 뭔가 피부가 상처가 나는 그런 느낌들이 있었는데, 이런 부분들은 좀 아쉽게 느껴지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조금 살펴보자면 헬멧의 치크 패드가 간단하게 되어 있거든요. 총 3개로 헬멧 내피가 구성되어 있고 굉장히 탈부착이 간편합니다. 지금 제가 한번 분리를 해보겠습니다. 안에 이렇게 아주 간편하게 다 분리가 되었죠. 그래서 지금 헬멧 상단이랑 좌우 이렇게 치크 패드가 굉장히 간편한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대신에 이렇게 간편하다 보니까 약간 실제로 착용을 했을 때 좀 퀄리티가 떨어진다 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 볼 패드가 볼을 잡아주지만 뭔가 체계적으로 잡아주는 느낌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어차피 계속 쓰던 RX7X랑 비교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게 현실인데, RX7X는 이 치크 패드가 두 단계 이중 구조로 되어 있고, 조금 더 이런 부분들이 안에 폼 패드를 보면 여러 겹의 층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볼을 조금 더 모양대로, 사람의 모양의 얼굴의 모양이 다 다르니까 근데 그 모양대로 잘 잡아주고, 특히나 이 턱 아래쪽을 잘 잡아준다는 느낌이 있는데, 알파1은 약간 그런 부분들이 부족했습니다. 특히 제가 이제 턱 아래쪽을 잡아주는 헬멧들을 좋아해서 그런 것들이 더 느껴졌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부분들은 추후에 그냥 이런 하나의 그냥 쿠션 형태의 폼이 아니라 조금 더 다층 구조의 폼으로 제작을 해서 라이더들의 이제 다른 얼굴 형태에 따라서 뭔가 착용감이 더 편하게 착 밀착되게 만들 수 있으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역시도 마찬가지인데요. 머리 쪽의 내피도 이렇게 한 판으로 되어 있는데요. 사실 착용해서는 불편한 것도 못 느꼈고 불편함을 줄 요소도 없습니다. 뒤쪽에 폼 패드도 잘 되어 있고 위쪽에 구조들도 구멍들도 많이 뚫려 있어서 환기도 굉장히 잘 되는 형태입니다. 뭐 당연히 세탁도 편하겠죠. 그런데 이제 약간 안전성으로 가다 보면 사고 상황에서 부딪혀서 미끄러지게 되면 헬멧이 사실 이렇게 라이더의 머리에서 완전히 그냥 딱 고정된 것이 아니라 마찰에 의해서 살짝 이렇게 밀리게 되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헬멧 내피 안에 하나의 뭔가 부유대 같은 것이 더 있다면 라이더의 머리가 끌려갈 때 계속 이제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이렇게 뭔가 헬멧의 그 모양은 최대한 뭔가 유지되면서 이제 라이더가 목이 꺾이지 않게 하는 뭐 그런 기술들이 사실 있거든요. MIPS라는 기술도 있고 RI는 그것을 헬멧의 상단에 이미 부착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알파1에서는 그런 것들을 찾아볼 수가 없었고, 뭔가 이 위의 구조를 보면 그래도 최소한 그런 것들을 유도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구조들을 만들어 놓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조금 더 헬멧의 퀄리티를 높이고 하기 위해선 그런 것들도 추후에라도 업그레이드 버전에서는 적용되었으면 좋지 않을까, 더 좋은 제품으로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조금 불편했던 것은 장시간 착용했을 때의 느낌인데요. 뭔가 저는 이 헬멧의 형태 때문에 그런다고 생각을 하는데, 헬멧이 이렇게 위에는 두껍고 아래로 갈수록 굉장히 얇게 형성이 되었죠. 그건 이제 헬멧의 형태를 이렇게 길고 얇게 이렇게 aerodynamic을 위한 형태로 만들다 보니까 더욱 이 아래쪽을 깎아지게 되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특히나 우리나라 사람들은 옆으로 얼굴이 이제 머리 형상이 넓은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은 아구나 이 턱 부분이 아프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와 반대로 조금 얼굴 형상이 좁고 위아래로 긴 형태인데요. 그런데도 한 두세 시간 정도 착용을 하고 투어를 해보니까 이쪽 턱 위쪽 뒤쪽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쪽에서 약간 이런 눌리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는 그런 것들을 막기 위해서는 헬멧을 구입을 하실 때 꼭 착용을 해보고서 불편한 게 없는지, 내 사이즈에 어떤 게 더 맞는지 한번 보시고 구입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약간 조금 HJC를 위해서 변명을 좀 하자면, 지금 이 레드불 제품은 사이즈가 2X 라지입니다. 제가 좀 머리가 커가지고 2X large 제품을 쓰고 있는데, 그러니까 헬멧이 크다고 오해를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제품은 라지거든요. 이 정도 사이즈면 저는 딱 그 일반적인 다른 브랜드의 레이스 헬멧과 비교해도 비슷한 정도의 쉘 크기라고 생각을 하고, 무게도 제가 지금 스펙이 잘 기억 안 나지만 뭐 이 정도면은 무게도 크게 무겁지는 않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지금 알파1은 solid 컬러가 73만 9천원부터 시작을 하고, 가장 스페셜한 레드불 오스틴 GP 모델은 99만 9천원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품질뿐만 아니라 가격대들도 세계적인 브랜드의 모터사이클 레이스 헬멧들과 동등한 수준으로 올라선 것이죠. 사실 그냥 알파1을 처음에 착용하기 전에는 가격만 듣고서는 아, 약간 가격이 센 거 아닌가 라고 솔직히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직접 착용을 하고 지금 계속해서 테스트를 해보니까 알파1은 그래도 그 전에 알파1을 만들기 위해서 HJC가 투자한 그 정도의 가치가 있고 그만한 값어치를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사실 지금까지 HJC가 지금 알파1을 내놓기 전까지 많은 분들이 일제 브랜드들, 저처럼 뭐 일본 브랜드들의 헬멧이나 다른 브랜드들의 헬멧을 많이 착용을 하셨을 텐데, 그래도 HJC가 우리나라 기업이 이렇게 새롭게 아주 야심차게 신제품을 선보인 만큼 많은 분들이 알파1을 시착이라도 해보시고 마음에 드는 분들은 한번 구입해서 사용해 보시고 또 피드백들을 HJC에 전달을 한다면 추후에 HJC가 더 좋은 제품들을, 국산 제품들을 내놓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합니다. 그리고 HJC에서 꼭 이거 얘기해 달라고 하셨는데, 특히 수도권 사시는 분들은 HJC 대리점들도 있지만 송파에 HJC 플래그십 스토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만약에 구입을 안 하시더라도 거기에 HJC가 판매하는 전 라인업의 헬멧이랑 사이즈들 다 보실 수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HJC 송파 플래그십 매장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또 다른 이슈와 리뷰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